후보자 공식 등록이 마무리되면서 지역별 선거 대진표가 짜졌습니다. 선거구별로 출마한 후보자들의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의정부 갑에 출마한 4명의 후보자를 김호기자가 소개합니다.
수도권 최대 격전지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의정부시갑 선거구에는 모두 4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기호 2번 미래통합당 강세창, 기호 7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종동, 기호 8번 무소속 문석균 후보 등 4명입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오영환 후보는 올해 32살로 서울시립대학교 소방방재학과를 졸업하고 중앙119 구조본부 수도권 특수구조대로 소방관으로 활동했습니다. 재산은 8억 3,962만 원을 신고했고 육군 병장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세금 체납과 전과 기록은 없으며 이 후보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호 2번 미래통합당 강세창 후보는 59세로 협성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전 자유한국당 의정부시갑 당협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재산은 6억 1,050만 원을 신고했고 육군 이병으로 입대했다 독자라는 사유로 7개월 만에 전역했습니다. 세금 체납과 전과 기록은 없으며 4번의 입후보 경험이 있습니다. 기호 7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이종동 후보는 올해 51살로 김천 농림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재산은 5,566만 9천 원을 신고했고 공군 하사로 4년간 복무했습니다. 1억 1천여만 원의 세금이 체납된 상태이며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위반으로 100만 원의 벌금을 낸 전과 기록이 있습니다. 기호 8번 무소속 문석균 후보는 48살로 고려대학교 사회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민소통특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재산은 4억 1,935만 2천 원을 신고했고 고도 근시로 5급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아 입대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체납된 세금은 없고 전과 기록과 입후보 기록도 없습니다. 여당과 야당 2명, 무소속 1명으로 짜여진 의정부시갑 선거구 4명의 후보 간 득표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